얼마나 많이 아파 보인다고 <laughs> 말씀드렸어요.
아, 왜?
네?
왜? 자, 오늘 내가 딱 한 십 분 전까지만 개념 설명할 것 같아. 그 전에 끝날래나 모르겠다. 자, 어, 이차함수 세 번째 시간이야. 그치? 이차함수 세 번째 시간인데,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우리 지난 시간에 것부터 얘기해보자. 우리 첫 번째 시간에는 이차함수가 뭔지, 어떻게 생겼는지, 그 A 값에 따라서 그게 이제 이게 포물선이 어떻게 변하는지, 무엇의 꼭지점이라는 걸 배우고, 함수 값이 어떻게 되느냐, 평행이동을 하는 거에 따라서 어디 어디로 뛰어다닌다라는 걸 우리 알았지.
네.
그치? 그래서 이차 함수는 y축으로도 평행이동하면은 y축으로 가면 위로 가고, 그치? 그리고 뭐가 변하지?
네. 채점.
꼭지점에 무엇?
네. Y좌.
y값만 변하지.
네.
그치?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변할까 안 변할까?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아요. 왜요?
축의 방정식의 x값이 꼭지, 꼭지점의 x값이.
오, 정확해, 정확해. <laughs> 저렇게 말이 나오지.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그렇게 됐어. 그런 다음에 우리 뭐 했지?
네.
영 콤마 영에 있는 걸 x축으로 밀었어요.
네.
그치요? 이렇게 옆으로 밀었어요. 그때 뭐가 바뀌지?
좌표 값.
어? 어?
네?
못, 못 알아들었어. 다시 한 번만 더 얘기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다가 영 콤마 영에 있다가 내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갔어. 뭐가 바뀌지?
X값.
X값. 그래서 꼭지점이 어떻게 바뀌겠지? 그러면 꼭지점이 바뀌면 뭐도 바뀔까?
좌표.
어, 좌표도 바뀌지. 그리고 또 뭐도 바뀌지? 꼭지점의 X값이 바뀌지.
네.
그럼 뭐가 또 뭐도 바뀔까? 꼭지점의 X값은 무엇이라고?
축의 방정식.
그렇지, 좋아요. 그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 어제 지난번에 한 거는 얘네 둘을 따로 따로 이동해서 요거를 영 콤마 영에서 둘을 합쳐진 것까지만 했어.
네.
근데 얘가 정말 예쁘게 영 콤마 영에서 피큐 값만 움직이면 참 예쁘겠는데 전혀 그러질 않아. 다른 데서도 막 움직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피큐에서 에이비로 가고 막 에이비에서 뭐 에스티로 가고 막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그 아이들을 어떻게 이동을 시켜주느냐. 우리 오늘 그걸 배울 거야. 알겠지? 어제는 지난 시간에 영 콤마 영에서 피큐만큼이었어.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니야. 알겠지? 자, 그래서 봅시다. 이제 사 번으로 보면 되겠구나.
준이야, 내가 이렇게 쓰면 너도 보여?
네.
이렇게 쓰면 혜린아 너도 보여? 어, 내가 여기서 쓰면 네가 안 보이지? 응, 그래, 그렇더라. 아휴, 더 깝깝해. 저놈 새끼 말을 안 해가지고. 지난번 내가 동영상 편집하면서 이상하다, 이렇게 쓰면은 뭐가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랬지. 자, 이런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대. 어? 이 아이를 첫 번째 어떻게 하라 그러냐면은 x축으로 어, 이만큼 이동시키래. 그치?
네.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x축으로 이만큼이야. x축으로 이만큼이면 이거 자체에서 이만큼 간다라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얘 식이 어떻게 바뀔까?
X, Y.
자, y는 그치? 어떻게? 이에 x 마이너스 일에서 반대로 들어갑니까?
네.
반대로 들어가요? 부호 반대로 들어가?
네.
그럼 이가 아니고 마이너스 이에 무엇?
마이너스 이
제곱에 플러스 칠로 가겠지.
제곱에 플러스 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하면 어떻게 돼? y는 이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칠이에요. 이렇게 바뀌겠네. 그치? 맞니?
네.
맞니?
네.
어, 그러면 자, 이 아이의 자, 여기까지만 해서 우리 중간에 한번 확인 한 번만 할까? 자, 이 아이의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야? 일 칠이지요.
콤마 칠. 네.
그치요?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x는 일이에요.
일.
그치요?
네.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시켰더니 어떻게 됐대요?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삼 콤마 칠.
삼 칠로 바뀌고 축의 방정식은 삼으로 바뀌었어요.
네, 삼, 삼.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도 아, x축으로만 이동을 했구나. 그러니까 y는 변함이 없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알겠습니까?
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제 봅시다. 두 번째 이게 보일까?
밑으로 하는 게 낫지 않아요?
밑에다가 자,
그냥 안 보이면 좋을까?
두 번째 자, 두 번째가 뭐야?
아니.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만큼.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식 집어넣지?
Y
y는 어떻게? y 마이너스 육에 얘가 어, 맞아.
플러스 플러스 육 아니에요?
플러스. 얘가 이만큼 이동했다라는 거지?
네.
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뭐야? 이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칠이 되지?
네.
맞아요. 그래서 얘 정리하면 어떻게 되지요? y는 이에 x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플러스
십삼.
일. 일.
일. 그치, 일이지. 자, 그래 놓고 나는 이제 우리 여기서 잘하는 거 있지? 자, 꼭지점의 x좌표는 어떻게 돼요? 일, 일로 갔고요. 그치요?
네.
y 좌, 저기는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됐어요? x는 일이에요. 자, y축으로만 움직이니까 이 아이 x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확인됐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 아이 자체를 이만큼 이만큼을 한꺼번에 이동을 하겠다 이거야. 자, 이걸 따로따로 이동하는 걸 식 어떻게 들어가는지 봤지요?
네.
한꺼번에 갑시다. 이건 복습시키느라고 일부러 내가 풀어준 거고. 이 아이를 x축으로 얼만큼?
이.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이걸 한꺼번에 간다는 얘기지?
네.
그럼 이거 어떻게 넣으면 돼? y
y 플러스 육.
됐어요?
네.
어, 는 이에 얼마? x 마이너스 일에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에 제곱이 들어가요? 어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곱에 플러스 칠이 된다는 거야. 내가 이래서 이걸 한꺼번에 집어넣어야 돼서 이것들을 쓰라 그랬던 거야. 준이 처음에 선생님 이거 그냥 아는 대로 하면 안 돼요 라고 대답해 질문했었지. 근데 선생님 그때 안 돼. 나중에 한꺼번에 다 집어넣고 쓰려면 얘 쓸 줄 알아야 해. 나중에 꼬여 라고 얘기했던 거 있지? 이래서 그래. 알겠어요? 자, 이 다음에 식 정리합시다. 그럼 y는 어떻게 돼요? 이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넘어가면 옳지.
플러스 일.
이렇게 한꺼번에 가야 된다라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그랬을 때 자, 꼭지점의 x좌표는요 삼 일이고요. 꼭수좌, 꼭지점은 자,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돼요?
네. X는 삼.
x는 삼이 된대요. 이렇게 가면 돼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네.
응? 응. 자, 그리고 자, 옆에 오 번. 이제 우리 일 차 함수 때도 A 값의 부호에 따라 B 값의 부호에 따라 이 아이가 지나는 사분면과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공부했었지.
네.
그치? 그러면 우리 여기에도 그런 게 있을 수 있지 않아? 왜 그러냐면 이 아이는 함수 좌표평면 위에 그려지는 거니까. 그치?
네.
자, 그랬을 때 한번 봅시다. 우리 일단 제일 먼저 아는 건 있어. 뭐야? A 값이 영보다 크면 얘는 이렇게 될 거고요.
네. 네.
그치요? A 값이 영보다 작으면 얘는 이렇게 엎어질 거라는 건 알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 그랬을 때 얘를 좌표 평면에서 잘 그릴 거야.
왜 더 커졌지?
자, 얘는 X고 얘는 Y예요. 자, 얘를 갖다가 좀 그려보겠다 이거야. 근데 얘들아, 생각을 한번 해봐. 얘가 이쪽 사분면, 이쪽 사분면, 여기, 여기에 있는 것들을 이, 그러니까는 우리가 일 차 함수 때는 얘가 몇 사분면, 몇 사분면 지나는 거를 무엇로 결정을 했지? 어떤 영향이 있었지? 평행이동을 했을 때 B값에 따라서 얘가 올라가면 여길 지나, 안 지나가고 올 지나가고 그게 있었지?
아, 네.
그치? 그러면 얘는 뭐에 영향을 받을까?
P랑 Q
P랑 Q가 뭐야? 다혜야.
평행이죠.
평행이동. 그 피큐가 뭐지?
아,
피큐가 뭐지? P, Q가 뭐지?
좌표각.
그치? 그 좌표를 뭐라 그러지?
아, 제 꼭지점.
그 좌표를 뭐라 그러지? 그렇지! 꼭지점이지. 아유, 깜깜이야. 그래, 이 아이는 꼭지점에 따라서 영향이 있겠다니까. 꼭지점만 잘 찾으면 얘가 몇 사분면을 가는지를 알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당연히 얘도 영향을 받겠지.
네.
맞아요.
네.
그러니 우리 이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어?
네.
P값과 Q값이 둘 다 풀풀 방향으로 이동을 했어요.
네.
그러면은 얘는 당연히 이렇게 가겠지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얘는 지나는 사분면이 일사분면이에요.
일사분면.
자, 피큐의 값에 따라 얘는 풀, 풀이 되고요. 그치요?
네.
어, 하나는 풀이고, 어, 피큐 값이 P는 마고 Q가 풀이라면 당연히 얘는 요 값이 되겠지요.
네.
꼭지점 얘가. 그치? 맞니, 은지야?
네.
음. 자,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돼? P와 Q의 값이
마이너스.
얘가 마, 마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얘는 풀마가 되면 얘가 이렇게 되겠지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값에 따라서 내가 지금 그래프 그린 거는 모두 다 어떤 그래프?
A는 영보다 컸을 때의 그래프.
음, 음. 근데 만약에 나는 지금 요 안에 쏙 들어가게 그렸지만 그래프가 요렇게 안에 사분면 안에 쏙 들어가진 않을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러면 어떻게 그려질까? 자, 봅시다. 이렇게 되겠지. 와, 이렇게 되면 얘가 지나는 사분면은 이렇게 될 것이고, 얘가 만약에 음이면 A 값이 양일 땐 이렇게 되고 음이면 이렇게 되겠지.
네.
어, 이걸 생각하면서 하면 돼. 알겠어요? 어렵지 않지요? 자, 여기 양의 그 그래프의 좌표에서 부호는 뭐만 생각하면 된다고?
네.
A 값과 무엇?
가.
꼭지점만 가지고 있으면 된다고. 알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요거는 해서 풀면 되겠지. 알겠어요?
네.
어, 자, 봅시다. 필수 문제 오 번 한번 볼까요? 자, 자, 준이야? 오 번 문제 한 번만 읽어줄래?
이차함수 y는 ax 마이너스 b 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음. 음, 자, 네모 넣어가면서 한번 볼까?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지?
아래로.
그렇지. 아래로 볼록함으로 A 값은 영보다 크다.
크다.
그치? 꼭지점 피큐가 삼, 사분면 위에 있지?
네.
그치? 그래서 P는 영보다 작고 Q는 영보다 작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자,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그래프를 좀 읽어내라는 거야. 알겠어요?
네.
음, 자, 밑에 봅시다. 오 다시 일 번을 좀 한번 봅시다. 음.
포물선이어서 그리기 더 힘든 거.
아, 그냥 동그라미가 나갔어. <laughs> 자, 어떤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 근데 이 아이의 식이 뭐냐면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라 하네. 그치? 그랬을 때 a, p, q의 부호를 각각 구하세요. 자, 그럼 a는 자, 볼까?
영.
꼭지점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부호가 p는 플러스 구, 아, 마이너스 구.
네, 플러스. 아, 마이너스.
q는 아, 넌 왜 이래?
플러스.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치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이거 위로 볼록해요. 그러면 a 값이 뭐래요?
네. 영보다 작아요.
그렇지. 영보다 작고요. p 값은요? 영보다 작아요.
작아요.
q는요?
영보다 커요.
영보다 커요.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음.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만 나갑시다. 그리고 숙제는 백사십오 페이지 유형책까지. 됐어요?
네.
아, 음.